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진성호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리 재판을 우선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계엄 관련 수사를 받겠다는 입장을 일관되게 견지해왔습니다. 자, 지금 공수처와 경찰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서 체포영장, 압수수색영장, 강제 집행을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. 여전히 대치 중입니다. 이런 가운데 헌법재판소가 방금 전 놀라운 사실을 발표했습니다. 자, 그동안 육 인 체제의 헌법재판관, 이 헌법재판소에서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 결과 자체를 낼 수 있을까? 이걸 놓고 헌재 재판관들은 회의에 회의를 거듭했습니다. 그런데 결론은 못 냈습니다. 여섯 명만으로 이 중요한 대통령 탄핵을 인용, 기각, 결정할 수 있을지에 의문을 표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겸 경제부총리가 아니 국무위원들과 협의도 하지 않고 그냥 독단적으로 헌법재판관 두 명을 덜컥 임명해버렸습니다. 이제 헌법재판소는 팔 인 체제가 됐습니다. 윤 대통령의 탄핵 재판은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방금 전 헌법재판소가 긴급 브리핑을 했습니다. 그동안 윤 대통령은 헌법재판소의 이 탄핵 재판에 사실상 버티기를 해왔다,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예상을 깨고 윤 대통령이 문건을 오늘 보내왔다고 합니다. 첫 번째 답변서입니다. 자, 이제 윤 대통령이 치열한 법리 다툼을 헌법재판소에서 하겠다고 선언을 한 겁니다. 뭐라고 했을까요? 지금 정청래 민주당 출신 이 법사위원장, 지금 국회 측도 또 다른 문건을 헌재에 제출했다고 합니다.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재판은 어떻게 진행될까요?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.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. 자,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오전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관련 첫 번째 답변서를 제출했습니다. 지난달 십사일 국회가 윤 대통령 탄핵을 소추한 뒤 이십 일 만입니다. 이번 이 첫 번째 답변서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의 탄핵 소추안 가결 과정 여기에 대해서도 강한 입장을 냈습니다. 우원식 국회의장 지금 한 번 올렸다가 이 안 되고 두 번째 했는데 이 과정에 대해서도 윤 대통령은 입장을 냈다는 겁니다.
자, 천재현 헌법재판소 공, 이 공보관 방금 전 기자단 브리핑에서 윤 대통령 측에서 삼 일자로 답변서를 제출했다. 전날에는 추가 소송 위임장 등도 냈다고 밝혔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지난달 십육 일 이후 여러 차례 윤 대통령 측에 답변서를 제출하라는 공문을 보냈습니다. 이에 따라 윤 대통령 대리인단이 답변서를 제출한 겁니다. 자, 그동안 이 헌법재판소는 수령을 하지도 않았는데 뭐, 아, 수령된 걸로 치겠다. 상당히 편파적인 그런 운영을 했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. 자, 육 일 날에는 팔 인 체제의 첫 번째 재판관 회의가 열린다고 합니다. 팔 인 체제 첫 회의를 앞두고 지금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측은 답변서에서 국회가 탄핵소추 의결서에서 밝힌 비상계엄 관련 탄핵 사유를 전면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국회의 탄핵소추 절차, 국회가 한번 이 폐기되고 또 하고 이 탄핵소추 절차 등에 대한 부분도 문제를 삼았다고 합니다. 윤 대통령 대리인은 조선일보에 법적인 절차에 따라 반박하고 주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국회 측도 지난 이 일 헌법재판소에 답변서와 삼십여 건의 추가 증거를 제출했다고 합니다. 증거에는 윤 대통령의 담화 영상 네 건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, 여인형 전 국군방첩사령관의 검찰 기소 보도자료, 윤 대통령이 지난 일 일 지지자들에게 전한 편지 사본 등이 포함됐다고 합니다. 아무튼 민주당의 특징은 그냥 기사 적당히 끌어가지고 이게 자료입니다. 아무튼 도대체가 이 사람들의 수준이라고 하기는 정말. 자, 헌법재판소는 오늘 오후 두 번째 변론 준비기일을 열고 양측의 답변서 등을 바탕으로 쟁점을 정리하고 증거 채택 여부를 결정할 전망입니다. 헌법재판소는 오늘 이 비상계엄 사태를 수사하는 공조수사본부가 집행 중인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에 대해 공식 입장은 없다고 말했습니다. 앞서 윤 대통령 측은 체포영장은 불법이다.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과 체포영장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. 이에 대해 천 공보관은 이 사건에 대한 판단은 적법요건 등 검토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. 기자들이 윤 대통령이 체포되면 탄핵심판 첫 변론기일은 어떻게 되느냐고 묻자 천 공보관은 변론기일 변경 등은 예정에 없다. 체포영장이 집행되면 윤 대통령 측의 권한쟁의 심판 등이 각하되는지에 대해서는 재판부 판단사항이라 말씀드리기 어렵다, 이렇게 말했습니다.
헌재는 재판관 팔 인이 참석하는 회의를 육 일날 처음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. 천 공보관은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은 육 일 재판관 회의를 소집했다. 전원재판부가 현재 상황을 공유하고 각종 내부위원회의 공석 상태를 해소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작년 시월부터 재판관 아홉 명 중 세 명이 공석인 상태로 운영되다가 지난 일 일 조한창, 정계선 신임재판관이 취임하면서 팔 인 체제가 됐습니다. 자, 어쨌거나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이 제시한 이 체포영장 불법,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, 체포영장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은 검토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